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 제목 균형의 중요성. 읽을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이십 세기 초반 미국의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대대적인 늑대 사냥이 일어났습니다. 최상위 포식자를 없애 다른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풀이 마르고 공원이 점점 삭막해졌습니다. 사라진 종도 많았습니다. 학자들이 연구해보니 늑대가 사라져 엘크가 과잉 번식해 초목이 남아나질 않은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풀이 사라지니 초식동물도 줄었고 그 결과 강줄기도 줄어들었고 물고기까지 줄어들었습니다. 학자들은 다시 서른한 마리의 늑대를 옐로스톤에 풀어놨습니다. 환경운동가들과 인근 주민들의 원성이 있었지만 서른한 마리의 늑대 덕분에 옐로스톤의 자연은 다시 회복됐습니다. 나무들과 풀이 다시 자라났고 물고기가 돌아오며 비버들이 다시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처럼 우리의 삶에도 균형이 중요합니다. 일과 가정, 학교, 믿음 생활, 어느 한쪽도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흔들림 없는 믿음 생활을 기반으로 우리가 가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향기를 풍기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지혜롭게 균형을 잡는 크리스천이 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께도 사랑받고 세상에도 인정받으며 지혜롭게 균형을 잡고 살게 하소서. 자연의 귀중함을 알고 가까이 있는 자연부터 보존하는데 힘을 씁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